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입니다. 오늘은 맥도날드 신메뉴 더블 빅맥, 소시지 스낵랩, 그 다음에 인자, 허니버터, 어, 허니버터 인절미 후라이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햄버거 먼저 한 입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. 너무 맛있다. 패티가 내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고요. 치즈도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는데? 음, 맛있어. 그 빅맥 특유의 약간 고기 많이 씹히고 치즈 꾸덕한 그 느낌 그대로예요. 너무 맛있어요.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맥세이커 후라이라고 봉투를 따로 주셨거든요. 여기에다가 감자튀김을 넣고 허니버터 인절미 가루 같은 게 들어있는데 요거 같이 넣어볼게요. 음, 보여요? 이렇게 콩가루 같은 게 들어있어요. 이거 같이 넣어볼게요. 밑에 구멍이 뚫렸는데? 음, 됐어. 여기다가 부어볼게요. 이게 무슨 맛이지? 이게 무슨 맛이지? 음, 맛은 있는데요. 이게 무슨 맛이지? 감자튀김 같은 느낌보다는 이게 무슨 맛이지? 콩고물인데 콩고물에서 그 버터, 허니버터 냄새가 나거든요? 약간 이런 콩고물 묻어있는 과자 있잖아요. 그런 과자인데, 그런 과자, 콩고물 묻어있는 과자 맛인데 좀 더 이게 감자튀김이니까 좀 더 짭짤한 느낌? 단짠 같은 느낌이에요. 맛있어요? 근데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다. 저는 원래 콩고물을 좋아해서 괜찮습니다.
자, 그러면 이번에는 요거 이름이 뭐였지? 응. 자, 그럼 이번에는 소시지 스낵랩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안에 이 소스가 많이 발려있어. 나 방금 전에, 나 방금 전에 이거 먹다가 기침할 뻔했어. 이게 노란 소스가 치즈 소스긴 치즈 소스 같은데 약간 새콤한 느낌이 싹 나요. 음. 그래서 기침 나올 뻔했어요. 음. 맛있다. 이거 먹을 때는 소스 좀, 어우. 음. 이거 먹을 때는 소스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엉망진창이네.
맛있다. <clears throat> 원래 맥도날드 가서 찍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막 편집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음, 아홉 시에 문 닫지 않아요, 요즘에? 그래서 바로 앞인데 배달시켰어요. 이거 왠지 중독돼. 맛있다.
먹어볼게요.
음, 음, 맛있어.
턱 아파.